박근혜 대통령을 생각하면서 불렀던 그 노래 목이 터져라 외쳐봅시다. 박근혜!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같이 믿음은 지금 원진에 있어요. 보면 볼수록 모르는 원진형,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형. 세상에 하소연할 때도 믿음으로 내게 다가와.
노래가 잘못 나왔습니다. 다시 할게요.
멋진 미소
노래 끄세요.
넓은 마음으로.
오늘은 조원진이가 중요한 날이 아니잖아요. 오늘은 누가 중요한 날이죠?
박근혜!
우리가 약속했지 않습니까? 네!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으로 건강한 몸으로 나오시면은 상암 경기장을 불러서 모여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이 노래 부르자고 그렇게 약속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노래를 넣는 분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많이 아파하셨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면은 초대 정미홍 사무총장께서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거짓이라고 얘기했던 그분도 생각납니다. 며칠 전에 돌아가신 서울시당의 김현덕 위원장님도 생각이 나고 가슴이 아픕니다. 수많은 동지들께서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 앞에서 돌아가신 5 동지분들도 절대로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와 함께 진실 정의의 투쟁을 하다가 오늘 같은 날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신 우리의 동지들도 절대 잊지 맙시다, 여러분.
이제 대통령께서 건강한 몸으로 조만간에 당당한 모습으로 국민의 품으로 오시게 될 겁니다. 우리도 많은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은 용서와 화해를 해야 됩니다. 서로 간에 있었던 많은 부분들을 용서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화해도 합시다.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감싸주던 누이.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세요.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눈빛으로 내 마음을 달래주던 우리 나의 가슴에 그대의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마이크를 사회자한테 넘겨서 마무리 몇 마디 연설을 듣고 여러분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우리 현진석 최고위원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오셨지요? 예, 오늘 밤새도록 울어도 예, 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우리가 곁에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님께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한 것 같아도요, 너무 약해요. 대통령님 생각만 하면 밤새도록 울어요. 참 대견님께도 많이 적셨습니다. 우리 이제 힘내시고 대통령님과 함께 우리가 명예회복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지켜드려야 됩니다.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방금 전에 우리 후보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모든 걸 용서합시다. 그리고 좀 함께 갑시다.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한테 우리가 죄를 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정말 모든 거 좀 내려놓고 그 우리에 대한 작은 애당심 내려놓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큰 일을 할 수 있게끔 우리 대표님과 대통령님을 지켜야 합니다. 이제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의 투쟁이 지금까지는 가시밭길이었지만은 앞으로는 더 고통의 칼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 굳게 가지시고 같이 함께 갑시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우리 대통령님의 안위와 건강을 위해서 또 이 자유인이 되는 이날을 위해서 와주신 동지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영하 한 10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안전 귀가하시고요. 집에 가셔서 기도합시다. 대통령님, 강건하십시오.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기 탄핵! 문정권은 다 감옥으로 가라!